어디 보자.
<laughs> 탱삼님.
나 이제 못 참아.
<laughs> 아, 우리 봐야.
이러면은
이브님이 그렇다는데요.
음, 뭐 하실?
음.
음?
음.
여기는 한조 좀 할게요.
음.
한조로 갈라먹기가 좋은 곳이라.
그렇긴 하지.
실수 없이, 가차 없이.
우리 여기 다 그 갈라드릴 수 있음. 방벽이고 뭐고.
나 오리 살래 그냥.
우리 사세.
고!
오케이, thank you.
갑시다잉.
벌써 늦어요.
난 안 들어갔어. 어, 얘 뒤에 갈려서 이거 갈아줘, 갈아줘.
갈았어, 갈았어.
박사.
<laughs> 나이스.
나, 힐- 나는 살려줘, 살려줘.
님들 힐 밴이에요.
어, 이거?
누구야? 누구야, 튕겨내기에. 아니구나.
죽으면 안 돼. 나이스.
안 죽어, 안 죽어.
튕겨내기가 아니었구나. 나이스네.
오, 뭐야. 사, 살, 살려.
살아, 살아, 살아야 돼.
안, 안 죽어, 안 죽어.
아,
시그마 여기, 시그마 여기.
나 죽을지도.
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요.
내가 죽음.
뭐야, 아나 어디 갔어? 이러면 안 되는데?
아, 나 탱삼님 뒤에 있다가. <laughs> 내가 던졌어, 던졌어.
여기 안으로 들어오실?
어, 힐이 안 됐구나.
힐 돼요, 거기 탱삼이?
네, 빨리 갈게요.
태양석 뒤에 달아놓긴 했는데, 까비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저 궁 있음. 겐지 잔다.
근데 못 잡을 듯? 방벽 때문에.
용으로 가르고 나가자.
잠깐만.
이거 왼쪽에 힐러 다 있어요.
왼, 오른쪽 막아줄래요, 좀? 나 왼쪽 막아줄게.
제가 보고 있음.
잘 잡, 잘 잡았다.
잠깐만, 잠깐만.
살려줘. 가자, 가자, 가자.
따라왔어요.
그냥 마무리해야. 아이고.
아, 그만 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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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지마! 챙겨내기 왜 쏠라 그래?
나이스.
나이스.
<clears throat>
우리가 자탄 있구나.
자탄에 포격 쓰면 될 것 같아요.
바티. 바티 컷.
나이스.
태양석 없어요.
도전 중.
자탄온.
자탄 쓰시면 공 쓸게요.
아, 우리 징표 뜯겼어요?
튕겨내기 빠짐.
우리 징표 뜯긴, 뜯긴 거야 이거?
사장님 거기
오, 힐 밴 넣으려다가.
피어 볼 수 있죠? 아나 필인데 까비.
까비.
사츠야, 거기 내가 볼게.
알겠어.
수면 빠지고.
일 맞았어요.
우리 힐 밴 조심.
겐지 컷.
어, 뭐. 이거 왼쪽으로 빠져나오는 거 같이 보자고 말을 해줬어야 되는데, 쏘리.
뒤로 빼야 될 수.
살짝 뺐다 갈래요? 저희 뻥도 돌고 헬로궁 있으니까.
일.
아, 나 청일 계속 오른쪽에 있는 줄 알았네?
나 있었어.
나 솔저 오길래 깜짝 놀랐어.
저 힐 밴, 저 힐 밴.
여기 힐러들 두 명이에요.
자리는 저 힐 밴.
자, 탱산이 조금만 천천히 가보실? 나이스.
헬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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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스 헬프.
어, 덕준이 거기 힐 안 돼요.
땡겨놈.
받았어 저거.
제가 밟을게요.
뭘 잘못했나 생각해 보십시오.
나이스.
네.
점수 일 대 영.
<laughs>
<laughs>
맞아, 그거 먹어서 버텼음.
이래서 heal pack 끼고 싸우는 게 중요하긴 하.
맞아요, 맞아.
날카로운 시야.
<laughs>
이 사람 맨날 게임 김표 씨한테 당하더니 <laughs> 아니
안티님 안 속아. <laughs>
김표님한테 하도 당해가지고 작 진짜 파네 이제.
<laughs>
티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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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피.
예.
<laughs> 이건 할만. 어떡해.
이러고 둘 다 안 할 거잖아. 진짜 라인 냈네?
아티님은 라인 좋아하세요.
나 자요 이거 힐 한번 해줘야 돼요.
거점 누가 한 명 먹어주셈.
제, 제가 할게, 제가 할게, 제가 할게. 어, 거점 라인, 거점 라인, 거점 라인. 라인 들어옴.
어차피 힐이 없다.
겐지 한 대. 라인 정리.
얍. 나이스.
이제 다시 저랑 이 층 먹으러 가실 분. 야타 나왔어요.
맥크리?
예, 여기 정면 라인.
오, 저 자요.
아, 수면 없어요?
저 자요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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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안 괜찮.
힐 밴은 안 괜찮아, 힐 밴은 안 괜찮아요.
힐 한번 해주세요.
잠깐만요. 덕추님 힐 중. 근데 거점에 라인이야.
어, 튕겨내기.
아니, 가는 중? 아유, 저 자요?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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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, 저기 힐 밴이야, 저거.
정면 야타, 정면 야타, 정면 야타. 거기서 싸워봐요, 그냥. 덕분이.
어 조졌다.
아이고.
태양석 없음, 태양석 없음.
피할라 그래. 덕추님 뒤에 솔저 있어, 이 층에.
아 이거 애쉬 하나 애쉬 하나 있어야겠다 이거.
네, 확인했는데 볼 수가 없어서 저기는 제가.
이거 이 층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듯.
애쉬 하나 있어야겠어.
애쉬? 애쉬 좋지.
어, 어, 아, 쉣. 못 올라가.
확킬을 내야 돼.
음.
개피는 많은데. 어 뭐야.
아야.
이거 가보실? 나 이거 메인딜 어차피 덕수님 있으니까.
라인 망치 조심해요.
와.
바로 왔네.
오우, 나 그까진 모르겠다.
아!
아! 아, 졌어.
잘했어.
다시, 다시, 다시.
많이 갈렸는데, 우리가.
라인 망치 빠졌고, 겐지, 딜러궁 오지 않나요, 이번에?
골 빠졌어요? 이거 제가 포격 먼저 쓸게요.
네.
진입 준비되시면 좀 주세요.
정면으로 가야 될 듯.
갑니다.
네.
밀어주세요, 앞으로.
땡겨 땡겨 땡겨.
땡기는 중, 땡기는 중.
어, 뭐야. 왜 라인 어디 있어?
솔저 컷.
라인 뒤에 있어요.
어디 가요, 덕춘님! 덕춘님!
<laughs>
덕춘님, 이거 같이 잡아야죠. <laughs> 아니,
라인 뒤에 있다니까?
아니 그니까 내가 봐주고 있었는데 같이 잡아야죠. <laughs>
어, 뭐야?
거점 터치 못했어.
팀이, 팀이 도와주러 오면은 같이 봐야지.
<laughs> 아쉽, 아쉽.
나 그냥 버려줬어. <laughs> 아니,
사실 나도 보긴 봤어.
처음에는 제가 어디 있는지 제가 못 봤어요.
<laughs>
아니 님 죽을 뻔한 거 망치를 밀어준 게 나예요. <laughs> 아니.
아.
그게 나예요.
그게 나야. 빵둠빵.
라인 계속 할라나?
할 수도?
그럴 수도. 괜찮 라인 괜찮아가지고 근데.
이제 해야겠다. 짜증나네.
겐지? 이거 힐 잘 못 받을 수도.
아니 앞에서 앞에서 막아줘야 될 듯?
이거 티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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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피. 힐 밴 빠졌어요.
심한데? 왼쪽 밀어야 될 듯.
왼쪽.
힐 좀.
이거 내 맘 못 맞췄어.
힐이
그 내가 못 맞췄다니까?
음.
근데 내가 좀 뒤에 보면 앞이 터져가지고 잘 못 봐.
아이고. 그러면은 위수님이 딜러 힐 좀?
확인.
딜이 부족하진 않아요 우리 지금?
안 부족하지, 바스 덕분에.
막막하구만.
더러운 제광님 심해를 하냐.
아니야. <laughs> 놀러 가자고?
더러운 더럽구만 아주 그냥.
피?
응?
아, 억까먹네.
라인 라인 뒤쪽으로 도는 듯.
여기.
아니네, 앞에 있네. 라인 힐 밴.
라인 갈게요.
힐 밴이에요.
아우!
잠깐만, 장전, 장전. 줬어, 줬어. 한 발 줬어. 아, 제발.
심해 컷.
와, 이게 왜 울어? 어? 뭐지, 풀린 건가? 아나 없어요. 힐러 없어요. 힐러 없어.
역봉 바로 줘보실?
어딨어?
오사치 오사치.
줬어, 줬어, 줬어. 근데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!
아, 방울 던졌는데.
포탑이 님을 죽이고 있는데?
아이고 이거 들어오시면 됐죠 이제? 다 같이 한 번에 들어오세요 한 번에.
많이 잡았네.
고고.
오, 더 많이 잡았네.
이거 나는 파라 할게.
파라면 내가, 내가 위 많이 볼게요.
파라가 훨씬 나아.
이거 위수님이 힐 많이 주셈.
음흠.
오른쪽에 뭐 올라왔어요? 라인.
오른쪽 라인.
네. 심해 오른쪽에 포탈.
심해, 심해 오른쪽으로 포탑 폈어요.
왼쪽으로 좀 오셈.
이거 뒤로 좀 물러도 됨.
덕주님 벽 끼고 하시면 좋을 듯?
네.
잠깐만요, 통나니. 뒤에 애들 돌았어요.
라인 한 대, 라인 한 대, 라인 한 대, 라인 한 대, 라인 한 대.
근데 거점, 거점, 거점.
아, 이거 힐 밴이다.
갑니다.
거점, 거점, 거점 밟으면서.
아.
아이고.
어, 가만히 있어요, 탱나니. <laughs>
상대 야타 나오면 우리도 야타 고정 하나 하죠?
근데 조금 그게 좋을 듯.
부조화로 같이 녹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음.
까비, 까비. 그래도 이 정도면 뭐.
아, 또 없는데?